반수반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각자 좀 힘이 되는 조언 한마디씩 해준다면은 어떤 거를 좀 말해줄 수가 있을까요?
사실 지금 반수를 시작하는 게 많이 늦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. 근데 정말 마음 먹고 최선을 다하면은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거든? 근데 일단 반수를 시작하기 전에 내가 왜 실패했는지 잘 고민해보고 공부 계획을 차근차근 세운 다음에 반수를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인생에서 원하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반년 정도 투자하는 것은 정말 아깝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하거든. 그래서 늦었다고 생각 안 하고 최선을 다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.
좀 희망적인 얘기를 했는데 좀 쓴소리를 하자면 6개월 동안 많이 놀았잖아, 그지? 그러니까 이제 반수반에 들어가서 열심히 한다면 네가 정말로 할 수 있는 목표를 정말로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봐.
20대 초반은 아직 젊잖아. 나는 어떤 일이든 원하는 걸 지금 이 도전하기에 최적기라고 생각을 해. 그러니까 나중에 아, 그때 한 번이라도 시도를 해볼 걸이라고 후회하지 말고 지금 용기를 내서 원하는 결과를 가져갔으면 좋겠어.
네, 이렇게 되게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반수 얘기를 하니까 그때 반수했던 기억도 나고 엄청 추억도 막 새록새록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우리가 공감하는 거는 이 반수가 정말 최고의 선택이었다는 건 모두가 공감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맞죠? 진짜로 반수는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. 반수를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들은 와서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연습 한번 해보자.
안녕하세요.
<laughs> 컷편집이 들어가니까 상관없어.
야, 이렇게 자연스럽게.
<laughs> 그래서 그러면 시기별 학습.
아야.
그러면은 저기 저거 보고 있어. 저거 보고 있어.
아,
<laughs>
맞네요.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.